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크릴화 세 번째 시간 점묘, 점묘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점묘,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대원 작가 화백님 그림 스타일이에요. 사실 점묘랑 이거랑 다 분색 기법이라고 합니다. 색을 분할해서 쓴다. 그래서 붓질 하나하나 하나 할 때마다 색깔들을 쓰, 쓰는 거죠. 다른 건 뭐냐? 이렇게 비벼서 하는 게 에, 크게 다른 거죠. 비벼서 색깔을 만드느냐, 지난 시간에 썼던 블렌딩이냐, 아니면 이렇게 색을 구분해서 쓰느냐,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법에는 이렇게 둥근 붓을 썼는데요. 이거는 다이소 붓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화홍 삼이공 세필이라고 하거든요. 어, 붓이 좀 중요합니다. 사실 어, 하다 보면 얘가 훨씬 더 예쁘게 된다는 걸 아실 거, 아실 거예요. 그래도 어, 얘도 얼마 안 해요. 한 이, 삼천 원 정도 하나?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바탕 칠할 때 쓰려고 어, 꺼내, 꺼내놨어요. 지난번에 했던 거. 그래서 어, 하다 보니 원래 기법 설명만 드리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 욕심이 생겨가지고 조금 더 많이 그렸어요. 네. 파란 물이 차오르는 메마른 나무 아니고 꽃을 피우는 그런 나무를 생각하면서 음, 해봤습니다. 봄이니까요. <laughs> 자, 그러면 이대원 작가 화백님 어, 잠깐 알아보고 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 이천오 년에 돌아가셨죠. 이분의 어, 작품을 먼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는 기법을 보면 어, 여기 여기도 그렇고 바탕이 이제 여러 개를 이렇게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 바탕은 그 황금색 <laughs> 노란 바탕이 있습니다. 아우, 인상이 너무 좋아요. 네, 저도 한번 뵀으면 좋았을걸. 어, 이게 왜 이렇게 여러 개를 하냐면 이 기법 자체가 유화로 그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터치를 하면 안 말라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일주일, 이주일 가기 때문에. 그래서 선이 살아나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초보자가 요런 그림을 유화로 그리면 어렵지만 이것을 어, 아크릴화로 그리면 훨씬 쉽게 그릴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크릴화가 더 잘 맞는다고 하겠죠. 네. 그래서 어, 점묘하고 어, 이렇게 선 그림하고 있는데 이런 거 다 뭐라고 말하냐면 분색 기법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채화에서는 이 투명 수채화에서는 물감을 아주 연하게 이렇게 투명하게 쓰기 때문에 흰색 바탕에서 시작을 하지만 불투명화에서는 흰색, 흰색 바탕에서 어, 하는 것보다는 색깔이 있는 바탕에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유화 같은 경우도 어, 대부분 밑색을 칠해요. 바탕칠. 그래서 우리도 바탕칠을 먼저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여기 어, 노랑이라든지 뭐 이런 원색 계열은 흰색을 살짝 섞어주는 게 좋은데 지금 이 황토색은 흰색을 굳이 안 섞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는 색깔이 얘를 오 얘는 투명색이 아니라 아, 불투명색이 아니라 투명한데요? 노랗게 예쁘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변신을 시켜줘야겠어요. 바탕이 너무 튀면 안 되겠죠? 자, 드디어 얘를 씁니다. 흰색을 쭉 짜고 얘를 섞어. 바탕 만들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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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유는 잘 묻으라고 더 진하게. 자, 그 다음에 얘네, 얘가 지금 그림이 변화 있게 그릴 거기 때문에 다양한 색으로 색깔을 깔끔하게 칠하는 거는 오히려 도움이 안 됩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도움이 안 된다는 사실. 깔끔하게 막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얘를 말리도록 할게요. 다 말렸고요. 여기에 어, 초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물감을 이렇게 어, 붓을, 자, 얘를 이렇게 이렇게 섞으면, 지금 제가 여기를 다 안 섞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쪽 색깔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여기서 붓이 놀고 있으면 색깔이 자꾸 음, 이게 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막 이렇게 섞었어요. 그러면 붓에 물감이 엄청 많이 뭉툭하게 있는 거를 여기, 여기를 이 부분, 이 부분에 있는 물감을 약간 이렇게 긁어줍니다. 그래서 적당히 하고 붓 끝에 얘를 약간 살짝 묻힌 다음에 어, 또 칠해주는 거죠. 노랑은, 바탕 노랑은 어, 전체적인 기분을 나타내는 정도로 쓰는 거죠. 흰색에다가 얘를 만들어야 핑크가 잘, 잘 됩니다. 그리고 자, 초록이랑 핑크랑 이렇게 쓸 때는 붓을 당연히, 아니 당연히 아니고 붓을 어, 다른 붓을 쓰셔야 돼요. 만약에 이 붓에다가 이 초록이 살짝이라도 있으면 회색이 돼버리, 돼버리죠. 그래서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조금씩, 자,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이렇게 칠을 해나가다 보면 음, 이렇게 복잡한 색깔이 어, 다양하게 들어가는 이런 그림들을 그리기가 어, 좋습니다. 이번에는 어, 점묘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점을 찍을 때는요, 그 점을 이렇게 푹, 푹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살짝 얘가 이렇게 밀린다는 느낌으로, 어, 옆면으로 이렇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음, 옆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얘를 푹, 푹 이게 아니고요. 이렇게 찍으면 모양이 굉장히 안 예쁘게 나옵니다. 뭐냐면은 음, 색깔도 고르지 않고 그 다음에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피, 튀어나와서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점을 찍으시, 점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 싶다 할 때는 점은 어, 살짝 이렇게 그리듯이 눌렀다가 떼는데 약간 옆으로 누른다, 그런 기분으로.